네, 안녕하세요. CHANGE.U SCALP 대표 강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시면은 밀도 보강, 정수리 밀도 보강 이렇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 반이 시술되어 있습니다. 반은 제가 지금 1차를 깔아놨고 2차까지 넣어놨어요. 반은 아직 시술 전 before 상태이고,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제가 한번 이렇게 쓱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before, 여기는 지금 현재 1차 작업이 끝난 곳이죠. 자, 이런 식으로. 네. 두피 색감의 차이와 모근 양에서 차이가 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밀도 보강 시술 같은 경우에 딱 누워있는 그런 기준이 아니라 앉아있을 때, 서 있을 때 기준으로 해서 두피가 잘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마킹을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마킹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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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보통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범위보다 조금 더 넓게 들어가게 됩니다. 두피가 조금이라도 보이는 부분 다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밀도 보강 어떻게 대략적으로 진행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자세가 좀 불편해서, 여러분들 시술자의 자세가 편해야 제일 높은 퀄리티가 나옵니다. 해볼게요. 제가 아무렇게 찍는 것 같지만 보시면 모근을 피해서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모간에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너무 촘촘하게 찍어내지 않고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채로 계속 찍고 있죠. 첫 번째 작업부터 너무 촘촘하게 찍어버리면 여러분들 만약에 어느 영역에서 약간 조금 더 진하게 찍히고, 아니면 어떤 영역에서 조금 더 연하게 찍히고 이런 영역이 생겨버리면 얼룩덜룩하게 남아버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거 얼룩덜룩하게 남는 증상이 생기지 않도록, 만약에 생기더라도 완화시킬 수 있도록 넓게 넓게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한 채로 찍어주시는 게 퀄리티 면에서 좋습니다. 자신이 잘한다고 난 점 찍는 거 진짜 잘한다 이런 게 생기는 순간부터 촘촘히 찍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기초적인 back to the basic, 정말 기초적인 건 지켜주셔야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하고 모반에다가 찍어내겠죠. 네, 보시면 좀 천천히 또 진행합니다. 퍼포먼스적으로 다다다다닥 이렇게 빨리 찍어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사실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작업, 우리 처음에 모근 베이스 까는 작업에 중요한 거는 모근같이 살아있는 도트를 찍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려면은 무리하게 도트를 빨리 찍어내는 것보다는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살아있는 도트를 찍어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촘촘하게 한다던가 너무 무리하게 빨리 해서 끝을 낸다던가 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또 닦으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작업한 게 잘 남아있는지. 수압이 일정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자주 닦으면서 확인을 해봐야지 내 수압이 일정한지 안 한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수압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닦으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죠. 제가 방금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물기가 있으면 색이 정확하게 찍히는지 알기 힘들기 때문에 물기를 조금 말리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금 바람을 조금 줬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지루할란가?
괜찮습니다. 어느 정도 찍으시다가 이제 다 하시고 나서 전체적으로 좀 쓰는 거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깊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기존 한국인의 모낭 깊이가 보통 5mm 내외로 위치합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5mm 내외로 위치하는데, 우리 시술 깊이는 대부분 거의 1mm 내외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 모낭을 건드리지 않고 시술이 되죠. 그래서 기존 모의 탈락 이런 증상 전혀 없이 기존 모발의 탈락 외에도 탈모의 가속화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죠. 하지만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술자의 역량에 따라서 색을 얼마나 이제 잘 남기느냐에 따라 시술 차수가 결정이 되겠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퍼지는 점이 없어야 되겠죠. 자, 퍼지는 점이 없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 나는 연하게 한다. 연하게만 하게 되면은 다음 주에 오셨을 때 탈각이 너무 많이 됩니다. 제대로 찍었다 해도 탈각은 어느 정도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1mm 정도 내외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1mm 내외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게 탈각이 일어날 때 색소가 조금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색소가 빠짐을 감안해서라도 그 색소 빠지는 비율이 최대 20%를 넘어가지 않게 한 80% 이상은 색소가 남아있게 해야 이게 좋은 퀄리티, 일정한 퀄리티로 빨리 시술을 끝낼 수 있어요. 두피에 우리 어쨌든 아주 얇게지만 니들이 들어가는 행위죠. 니들이 조금 들어가고 이러고 이런 행위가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한 8회 막 이렇게 하시게 되면 두피에 좋지는 않겠죠. 보시면 병원에서 MTS나 메조테라피 같은 주사요법을 자주 하신 고객님들이 오시는 경우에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두피가 장기간 주사요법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두피가 약간 딱딱해요. 그래서 색소 침착이 약간 더딥니다.
그래서 최대한 뭐 높은 퀄리티로 빨리 끝내는 게 서로 좋습니다.